안녕하세요. 민서품바 다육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주말입니다. 주말 아침에 이렇게 처적처적 이렇게 비가 내리네요. 아침에 비 소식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처적처적 이렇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슬비보다는 조금 또독또독또독 소리가 나나요, 지금 저희 하우스에. 예, 이렇게 비가 떨어지는 곳으로 한번 이렇게 요 정도로 그냥 또독또독 또독또독, 많이는 아닙니다. 정말 나가면은 뭐 맞을 듯 안 맞을 듯 그런 양인데 하우스 안이라서 소리도 조금, 비 소리도 조금 더 큰 것 같고요. 좀 그렇습니다. 아이고, 우리 선풍기 바람을 못 맞아서 선풍기 바람 맞으러 이사온 우리 창 아이들. 요 아이는 토스카빌리 2두짜리 아이를 제가 적심을 해가지고요. 2두짜리 아이 정말 요만했어요. 요만한 애이. 요렇게 요 아이도 조금 가격이 조금 하는 아이죠. 토스카빌리. 정말 요만한 아이를 2두짜리 아이를 잇꽂이 해서 키운 아이를 제가 샀어요. 사가지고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두 아이가 돼가지고 많이 컸죠. 많이 컸습니다. 요 아이가 조금 금액대가 조금 한다 하는 거. 예. 자, 우리 간츠. 아유, 우리 간츠도 잎장이 단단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우리 간츠. 그리고 무엇이냐, 레드 다이아몬드 펄. 아우, 요 아이도 잎장이 단단하게 잘 크고 있고요. 로라비는 여기 옆에 자구를 달았습니다, 여러분. 예. 프레토리아 큰 아이, 아주 큰 아이, 묵은 아이를 보내고, 요 아이는 작은 아이였어요. 작은 아이한테 제가 지금 이렇게, 큰 엄마가, 모주 엄마가 갖는 아이 엄마 대신에 얘한테 지금 의지를 하고 있답니다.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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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가들 이 더위 좀 잘 나고 이렇게 마미 곁을 훅 떠나지 않도록 잘 이렇게 자라줬으면 좋겠어요. 엠마스톤 펄금. 엠마스톤 펄금은 약간의 잎장이 쪼글한 속입장은 단단한데 겉입장은 좀 쪼글한데 요즘은 창아이들 여름에 물 주는 게 조금 무서워요. 그래서 마구마구 이렇게 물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물을 아낀답니다. 예, 물을 아끼고. 예, 이름이 어디 가버렸는가? 없네. 어머 세상에. 뭐 이름이 도망가 버렸네. 이름이. 아, 얘가 뭐였더라? 신라이? 신라이? 신라이였나? 아, 이름을 지금 까먹어 버렸네. 어머, 이름표가 어디 갔는지 달아나 버렸어요. 제가 이쪽으로 옮기고 하는 동안에 달아나 버렸나 봐요. 우리 서울엔 대품 아이 5년 키운 아이는 뭐 분양을 되어서 갔고요. 거기에서 예전에 한 2년 전에 떨어진 자구 아이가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릴리패드. 릴리패드 얘를 이름을 빨리 달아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깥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나눔할 아이 릴리패드 기억이 안 나가지고 세상에 이름이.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께서 릴리패드요 하고 이름을 가르쳐 줘가지고 지금 빨리 적어놔야 돼요. 자, 요렇게 우리 아가들 요렇게 잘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오늘도 내일이 우리 구독자님들과 허전한 마음 달래기 위한 놀이 한마당, 허전한 마음 달래기 위한 놀이 한마당 시간이 내일로 다가왔죠. 그래서 지금 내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나눔할 아이들 지금 바깥에 비 맞고 있어요. 쟤들이 지금 비를 7번째 맞고 있어요. 7번째. 아이고, 우리 홍미는 세상에 바깥에 좀 내놨더니 요렇게 화상을 입었어요. 요렇게 분이 묻는 아이들은, 분이 뽀얗게 묻는 아이들은 요렇게 직사광선을 보면은 안 돼요. 분이 뽀얗게 묻는 아이들은 약간의 반그늘에, 여름에는 반그늘에서 키우면 좋답니다. 그리고 벌겋게 물드는 아이들 있죠. 국민이 아이들, 벌겋게 물드는 아이들은 이렇게 또 이 햇빛을 좀 좋아하는데, 요렇게 분이 요렇게 나는 아이들은 이렇게 그다지 직사광선 햇빛은 피해줘야 한답니다. 네. 자, 바깥으로 나가 볼까요? 아이고, 우리 서울에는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자구를 2개 달았어요. 2개. 요렇게 2개를 달았습니다. 우리 문스톤, 우리 가우디, 대품 가우디입니다. 우리 대품 마샤. 자구를 이렇게 2개나 달았어요. 여기 하나, 또 이쪽에 하나.
잘 자라거라 마샤야. 마샤를 내가 두 번을 보냈다. 두 번을 보냈는데 너는 이 마미 마음을 안다면은 절대적으로 마미 곁을 떠나면은 내가 끝까지 따라가서 너를 혼내줄 것이다. 알겠냐? 가우디야, 너도 마찬가지여. 자, 우리 흑장미. 어휴, 우리 프랭크. 이렇게 지금 적심한 아이들, 요 프랭크 두 아이, 자구 적심한 아이들인데 이 두 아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잘 커줘야 한답니다. 절대 마미 곁을 떠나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 되옵니다. 자, 너는 비 좀 맞으러 가자. 비 좀. 비 맞으러 가자. 어휴, 여기 바깥에 지금 아이들 비 맞히느라고 제가 오늘 많은 양의 비는 아닐 것 같아요. 조금 오다가 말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허전한 마음 달래기 위한 놀이 한마당 할 요런 아이들 이렇게 랜덤으로 갑니다, 여러분. 랜덤으로 여러분들과 놀이 한마당을 하면서 또 요 아이들 나눔을 할 건데요. 리톱스입니다. 리톱스, 까라솔, 방울복란, 그리고 우주모, 릴리패드, 뭐 또 요런 홍매화, 목대 있는 요런 홍매화, 요런 아이들로 다섯 아이들 랜덤으로 제가 이렇게 한번 5개, 또 여기도 5개, 이렇게 숫자를 보고요. 6분 아니면 7분한테 제가 나눔을 할 겁니다. 양이 조금 제가 영상 인사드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눔할 아이들 5포트씩으로 해서 좀 양이 조금 되면 6분께 드릴 겁니다. 나눔을 6분께, 5포트를 해서 6분께 랜덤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5분이 될지 6분이 될지는 제가 내일 방송 때, 방송 시작하면 6분을 추첨할 겁니다. 라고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전화가 어디서 전화가 오는지 계속 이렇게 전화가 옵니다. 저도 오늘 4시부터 7시까지 내일 여러분들과 놀이 한마당 할 그 장소에서 저희 오빠 거기 저 라이브 카페죠. 저희 오빠 라이브 카페 거기에서 여러분들과 라이브 카페 할 그 장소에서 제가 오늘 오후 4시부터 7시까지 우리 까치품바 TV 실시간을 할 거라서 4시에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제가 좀 일찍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얘들이 꽃대가 지금 다 올라오네요. 큰일 났네. 이 꽃대가 올라오면은 이 모주가 죽거든요. 바위솔은 꽃대를 한번 피우면은, 꽃대를 잘 피우지 않는데 피우면은 그냥 죽어요. 그래서 꽃대가 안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얘가 지금 꽃대 올라오고 있고, 얘가 지금 꽃대 올라오고 있고, 얘도 꽃대 올라오고 있고, 얘는 지금 꽃대를 방금 제가 좀 잘랐어요. 얘들 두 개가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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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습니다. 아이 참, 쟤들은 갈 때가 됐나 보다. 꽃대가 올라오는 보니까. 그래서 오늘 5시, 4시부터 7시까지 까치품바 TV 실시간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조금 준비할 게 조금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런 아이들, 또 요런 아이들, 또 요렇게 요 바닥에 요 리톱스 요런 아이들, 릴리패드 요런 아이들 모두 여러분들에게 나눔 할 아이들 이렇게 대충 대충 요렇게 보여드리고요. 아유, 우리 요 홍매화는 이렇게 목대가 튼실하게 올라와 갖고 또 이렇게 빨갛게 지금 빨갛게 또 자구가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얘들 지금 비를 지금 7번째 맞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내일 오후 3시에, 내일 오후 3시 여러분들과 함께할 허전한 마음 달래기 위한 놀이 한마당, 놀이 한마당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여러분 내일 오후 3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